예. 안녕하세요. 아침 근무를 마치고 자고 일어났는데 이제 친구 온다 해서 역에 나왔어요. 오늘은 저녁에 제주도를 가는데 여기 청주공항에서 갈 거라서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넘치게 달리다가 본의 아니게 원치 않는 어떤.
감사합니다.
끈을 허리에 감아 앞에 있는 고리에 끼워 조여주면 돼요. 앞에 있는 손잡이를 당기면 조끼가 부풀어집니다. 충분히 부풀지 않았다면 양쪽 고무관을.
제주도에 도착했습니다. 후! 지금 숙소를 가려고 가는 중인데 택시를 타려고요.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2주차가 됐고 이제 렌트카를 빌리러 갈 건데 비가 와요, 밖에. 그래서 일단 택시를 불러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렌트를 하고 저희는 국수를 먹으러 갑니다. 먹을 만한 가게입니다. 사장님이 신기하고. 여기는 김녕해수욕장 왔는데 사람이 없어요. 사람이 거의 없어요. 아니, 아예 없어요. 근데 비가 와서 그런지 바다가 진짜 예쁘거든요.
네.
아니, 가로 찍어주세요. 포즈 취해주세요.
It's all the same, some things never change. Couldn't stop saying no. It's all the same, won't take away, even when you are growing up. Oh my, you're my broken love. Nobody's gonna save enough. Oh my, you're my broken love.
여기는 모알모알? 맞나요? 모알보알이라는 카페인데 뒤에 이렇게 바다가 보이고 또 돌아보면 이렇게 아라비안 나이트 같은 느낌?
이 삼다버거 왔는데 갑자기 오늘 쉬는 날이라고 하네요. 임시휴무. 어떡하죠? 그래서 햄버거집이 닫아서 여기 김녕빵집 왔습니다.
Hey, I think she knows that, but I'ma show it, show it off.
줘봐.
Hey, she playing cool now, but these my rules now. Don't play it off. So shimmy up, shimmy yeah. We could unwind if you just let me.
지금 아부오름이라는 곳에 올라가고 있는데요. 오름은 처음이라
Shimmy up, shimmy yeah. Keeps in the air now, let this moment. Shimmy up, shimmy yeah.
여기가 아니야?
Tropical vibes are taking over.
좋아요.
Don't have to wait, you know my name. Sunshine and rain, some things don't change.
도착했는데 안개 실합니까?
About the days we were young, we were younger, innocent in our ways. We were dumb, we were dumb, girl.
아무것도 안 보여요.
When nothing really mattered, I could always count on you. Your touch will leave me breathless, so let me give it back to you.
미안. 꺼져. 보인다. 오, 이제 조금 고치기 시작했어요. 흑, 보여라.
할인 된 건가? 할인 안 되는데?
얼마나 상식 아닐까?
그런가?
뭐 하세요?
잘 안 보이는데요?
뭐 보는데요?
성산일출봉 하나도 안 보이는데요? 와, 대박이다. 성산일출봉이야.
와, 대단하다.
대단하다. 멋있다.
이런 마지막이라
지금 바람 보이시나요? 여기는 성산 일출봉인데 그걸 보러 온 건 아니고 그냥 이것저것 구경할 데가 있어가지고 왔습니다.
1등 되면 신났어.
고마워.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역마다 날씨가 좀 달라요. 북부 지역은 약하게 빗방울 떨어지고 있고 대부분의 도로 노면.
맥 먹어. 꺼지나 보다.
네.